계측 및 제어 감시 기술의 새로운 가능성을 지향하는 한국지노입니다. 한국지노는 미국, 한국, 중국, 인도, 태국의 자회사를 설립하여 세계 각국의 고객으로부터 깊은 신뢰를 받고 있는 일본의 계측 센서 및 제어장치 전문업체인 주식회사 지노와의 합작회사입니다. 지노의 그룹 관련 회사로는 소프트웨어를 설계하는 지노 소프트텍스, 클린 에어 시스템을 시공하는 삼기계장, 광학기기를 설계하는 아사가와 렌즈 제작소, 회로 설계 기술을 보유한 아즈, 적외선 가열 기기를 제조하는 어드밴스리코, 선박 탑재 기기를 설계하는 메이오 전기가 있습니다. 한국지노의 타겟 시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철강, 에너지 산업, 자동차, 전자부품, 신소재, 의료 등을 타깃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노가 자랑하는 온도 루프 솔루션입니다. 온도나 습도의 정확한 계측과 그것들이 적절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한 제어, 또한 데이터를 수집하여 기록으로 남기는 감시, 이 세 가지의 프로세서를 아주 매끄럽게 연계시켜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최적의 온도 관리 시스템을 제공하는 이것이 바로 지노가 자랑하는 온도 루프 솔루션입니다. 지노가 생산 및 판매하고 있는 주요 제품은 계측 제어기기와 계장 시스템이 있습니다. 먼저 계측 제어기기를 소개합니다. 기록계, analog and graphic recorder, 조절계, 프로그램 컨트롤러 및 지시 조절계, thyristor regulator, 방수형 핸디 방사온도계와 식품 내부 온도 측정의 휴대형 온도계, 온습도 card logger와 탄산가스의 농도를 측정하는 씨오투 모니터, 무선으로 데이터를 수집하는 무선기기가 있습니다. 이어서 센서류입니다. 고온용 열전대 및 solid pack 열전대, 고온 영역에서 고정도를 실현한 방사온도계와 초당 육십 프레임의 고속 측정이 가능한 소형 열화상 계측장치, 국제 온도 눈금인 아이티에스 구십에 기준한 표준 온도 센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장 시스템을 소개합니다. 고속 타점의 데이터 수록에 적합한 logger, 내구성 시험에 적합한 에스오에프씨 평가용 홀더, 에프씨 평가 시험장치, 컴프레서 성능 시험 장치 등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제품 소개를 마칩니다. 이십일 세기 다양한 과제가 산적해 있는 현대사회에서 한국지노는 세계 표준의 온도 솔루션을 제공하는 글로벌 기업으로서 지속 가능한 사회 발전에 공헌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